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총 열여섯 세대 정도가 예정되어 있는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현장입니다. 여기 이제 새로운 타입 이 차 분양분이 완성이 돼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이 집이고요. 주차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두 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도로가 넓어서 한 대 정도는 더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대지는 칠십육 평이고요. 어, 도로 별도입니다. 어, 건축 면적은 사십오 평이고요. 어, 이 층 구조에 다락방이 포함되어 있는, 어, 삼 층까지 사용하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다 연결되어 있고요. 네, 대지 칠십육 평이 이제 알땅이다 보니까 마당도 괜찮습니다. 어, 잔디, 뭐 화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동파 방지, 부동수전, 수도가가 만들어져 있고 일부 디딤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콘크리트로 기초가 되어 있는데요. 어, 추후에 준공 후에 조금 확장을 해서 뭐 다용도실이나 창고 정도 만들어 사용하시면 괜찮아 보입니다. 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향이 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맞은편 줄은 이제 반대로 되어 있긴 한데, 네, 일단 현관 들어가 보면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욕실, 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추후에 뭐 확장해서 다용도실을 하나 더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있긴 합니다. 그래서 별도의 세탁실, 다용도실이 일 층에 없어도 이대로 사용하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거실이고요. 오후 시간대입니다. 해가 꽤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네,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는 구조고요.
네, 뭐 식탁을 놓으실 자리 여기 조리대 옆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앞쪽에 놓으셔도 뭐 공간은 넉넉해 보입니다. 냉장고 두 대 자리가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까지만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여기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자리만 되어 있네요. 네, 식기세척기 그리고 싱크볼, 네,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이렇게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어, 후드가 흰색인데 뭐 한샘 제품입니다. 싱크도 다 한샘 제품이고요. 어, 흰색 후드가 개인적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관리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여기가 이제 아까 바깥쪽에서 보셨던 콘크리트 기초되어 있던 뒤쪽 부분입니다. 여기를 혹시 나중에 확장해서 뭐 사용하실 때 편리하시라고 하수하고 수도하고 전기 다 기본적으로 배치는 되어 있습니다. 아마 거의 확장을 해서 사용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게 좀 더 편리하실 것 같기는 해요. 네, 다시 입구 쪽으로 돌아가 보면 네, 계단 아래쪽 창고가 보이고요. 청소용품 정도 넣으시면 되겠죠. 네, 일 층 욕실입니다. 일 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샤워 가능하도록 공간이 조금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네, 일 층의 방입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방 크기가 아주 크지는 않지만 또 사용하시기에는 뭐 그렇게 좁지는 않은 적당한 크기의 방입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그리고 세탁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왼쪽에 있는 방이 이제 이 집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큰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어, 거실처럼 한쪽 벽 쪽으로 픽스되어 있는 채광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방 안쪽에 보시면 이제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는데 아직 거울이 시공이 안 됐습니다. 어, 조명 기능이 있는 거울을 설치할 걸로 보여집니다. 전선이 빠져 있네요.
네, 화장대 반대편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슬라이딩도 설치되어 있고요. 네, 안쪽에 이제 시스템, 오픈형 시스템장 들어가 있는데 특이하게 지금 여기에도 환풍기가 되어 있습니다. 제 생각에 꽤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환풍기 의류 습도 관리하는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안방 욕실이고요. 일체형 변기 그리고 욕조 시공되어 있습니다. 무난하고 깔끔한 욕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층에 있는 다용도실, 세탁실이죠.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열하시기 공간 충분하고요. 어, 사실 요것만 있어도 뭐 다용도실에서 뭘 많이 하시는 경우가 아니라면 충분할 걸로 보여집니다만, 나중에 일 층에다가 다용도실을 하나 확장해서 만드시면 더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고요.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일 층 방하고 어, 같은 위치에 바로 위에 같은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네, 공용 욕실도 마찬가지로 일 층 욕실 바로 위에 자리하고 있죠. 일 층에는 없었던 샤워 파티션이 여기에는 들어가 있네요. 네, 타일 구성은 조금 다릅니다. 네, 그리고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다락방과 옥상 테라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고가 굉장히 좋습니다. 높아서, 어, 아마도 한 백구십 이상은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구수가 좀 많으시면 여기는 문만 하나 달면 충분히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넓이도 괜찮고, 지금 이 아래쪽으로는 수납장을 마감을 할 겁니다. 수납장을 넣고 끝까지 다 사용하지는 못하고 저기는 이제 막아버리고 수납장 일부 한 깊이 조금 들어가는 수납장만 만들어서 마감을 할 걸로 보여집니다. 옥상 테라스고요. 여기가 평지에 위치하고 있는데 어, 생활 환경 괜찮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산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서, 어, 생각보다 뭐 기본적인 생활 편의시설은 다 있고요. 뭐 광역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충분히 이용하시기 좋은 평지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단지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평지다 보니까 걸어서 이용하시는 게 다 편리해서, 어, 위치적으로 괜찮은 그런 현장입니다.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칠억대 치고는 가성비 괜찮은 그런 현장이고요.
네, 이 현장의 일 차 분양분 중에 잔여 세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분양가가 칠억 이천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분양가는 칠억 이천부터 팔억 이천까지 이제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